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 그랜져HG, 그랜저 오 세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랜져 에이치지도 이제 금액이 많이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신차 가격은 그때 당시에 삼천백구십오만 원에 이제 출고한 차량이에요. 네, 어, 색상은 은색이고요. 일 인 신조, 네, 단순 교환은 있고 제가 또 성능 기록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적으로는 없고 이제 단순 교환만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은 이제 일 인 신조, 그리고 키로수가 이제 십만 키로 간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조금 더 보태서 전기차처럼 조용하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는데, 어, 굉장히 관리 상태가 뛰어나다. 그리고 가격도 제일 착하게 제가 또 판매를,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천십사 년 구월 십팔 일 날 최초 등록한, 어, 이천사백 씨씨죠. 오인승 사기통 차량이고요. 마력수는 백구십 마력, 평균 연비 가솔린 십일 점 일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마력은 절대 딸리지가 않죠. 네, 그랜져HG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대비 굉장히 아직까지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올해 팔월 이십팔 일 날 이제 그 자동차 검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아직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이제 내후년 이제 팔월 달에 이제 검사를 받으시면 되는 차량이에요. 네, 종합검사 완벽하게 통과를 했고요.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갑니다. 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이제 이 차량은 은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지 중에서도 이제 그 끝자락에 나온 게 이제, 어, 안개등이 이런 식으로 엘이디로, 어, 엘이디로 이제 다섯 발이 장착이 되어 있죠. 네, 구형, 어, 이제 에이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일반 할로겐 램프로 되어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면부, 네, 세로 그릴로 되어 있고요. 네, 신차 나온 그 번호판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바퀴부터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네, 휠. 어, 휠은 특 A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네, 테두리에 조금 상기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잔존해 있다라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사이드, 어, 미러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네, 쭉쭉쭉 보도록 하고요. 네, 뒷바퀴입니다. 네, 뒷바퀴도 이제 테두리에 기스가 조금 상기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네, 타이어는 이제 한 절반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후면부로 또 이동을 했습니다. 네, 후면부 보시면, 어, 트윈 머플러, 그리고 보시면 순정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네, 후방 센서도, 예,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에이치지 이사공 엔진을 탑재하고 있죠. 그리고 조수석 뒷바퀴, 뒷바퀴 휠. 휠은 이제 구형 휠이 아니에요. 네, 조금 이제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제 적용된 휠, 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타이어는, 어, 많이 닳았네요. 네, 절반 이하로 조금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는데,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고요. 어, 키로수가 이제 십만 키로이기 때문에 동급 매물 다 비교해 보시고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이드 램프도 깨끗하죠? 그리고 앞바퀴에요. 조수석 앞바퀴도 네, 테두리에 조금 기스되어 있는 상태고요. 타이어는 앞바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잔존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 인 신조 십만 킬로. 네, 키로수가 굉장히 착하죠. 네, 차량에 탑승해서 이 차량의 내부 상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clears throat> 차량에 탑승해서 엔진 가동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알피엠 게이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연료 게이지, 온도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지금 현재 적산 거리가 십만 삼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키로수 굉장히 착하죠. 네, 가격도 착하고요. 키로수가, 어, 이 정도 키로수면은 이제 비교할 게 많이 없어요. 네, 진짜, 어, 막, 어, 팔만, 칠만 킬로 같은 경우는 천만 원에도 육박하는 차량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이제 핸들 열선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뭐 캔슬 버튼, 어, 왼쪽에 보시면 모드 버튼, 음소거 버튼, 볼륨 버튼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전화, 어, 명령어 버튼, 이렇게 활용도 있게 많이들 쓰시는데, 아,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또 전화는 또 그렇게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주행거리가 저는 많지가 않아요. 네, 책자 버튼도 이렇게 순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 차량은 튜닝이 전혀 없죠. 네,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 선명도 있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게, 네, 변속을 했을 때 떨림이랑 튕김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미션이 굉장히 양호하다는 거고요. 어, 현대 자동차에서 뭐 이제 키로수가 이제 십만 킬로이기 때문에 아직도 짱짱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키 두 개 또 보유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순정의 룸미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도 뭐 해진 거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씨디 들어가는데 요즘에 씨디 잘 안 들으시죠? 네, 보시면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단부도 이제 공조기라고 보시면 되, 됩니다. 네, 이쪽은 수납장, 수납장도 이렇게 또 시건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뭐 작동 안 되는 건 전혀 없어요. 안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억스 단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 차량 지금 열선을 켜놨는데 조수석, 운전석 열선 시트 이 단계로 되어 있고요. 파킹 센서 버튼, 자세 제어 버튼이 이쪽에 되어 있고, shift lock 버튼, 이중 주차할 때 꼭 쓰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드라이드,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이쪽에 되어 있고요. 화면 밝기 조절, 어, 트렁크는 제가 열어놓도록 하고요. 네, 주유구 버튼. 그리고 보시면 도어 트림도 상당히 말끔합니다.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어, 전동 사이드 미러는 잘 접히고 잘 펴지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어, 지금 창문 컷인데 창문 컷도 굉장히 뭐 기, 어, 손톱 자국 없이, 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말끔하죠. 오래 쓰시면 이렇게 또 이제, 어, 버튼이 좀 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은, 어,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히터를 켜놨는데 뭐 히터를 좀 전에 켰잖아요. 엔진을. 굉장히 따뜻한 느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차량에 이탈을 했는데요. 네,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네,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도어 트림입니다. 네, 그리고 해진 거 없이 손톱 자국 없이 잘, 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 이 단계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어, 어, 저쪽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코일 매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트렁크를 이제 열어놨죠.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를 열었는데, 어, 트렁크 카바를 또 이렇게 또, 어, 전 차주께서 이렇게 관리 상태 뛰어나게 잘 해놨는데, 요거는 필요 없으시면 버리시면 되는 거고요. 요런 거는 또 뭐 얼마 안 하죠. 그리고 출고 차량 지급품도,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어 키트 박스, 한 번도 안 쓴 키트 박스가 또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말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요즘엔 또 타이어가 이제 또 펑크가 났을 때 또 긴급 출동 많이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사용을 또, 어, 긴급할 때 또 사용을 안 하셨을 경우도 많아요. 어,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 단계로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상태는 뒷좌석은 굉장히 양호하다. 그리고 보시면 네, 송풍기 자리, 발자국 자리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죠? 네, 조수석 앞문짝이에요. 이렇게 또 카바를 또 씌워놨는데 요건 필요 없으시면 또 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또 기스 때문에 이렇게 또 해 놓으셨네요. 네, 시트 상태, 앞좌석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어, 코일 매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도 코일 매트는 거의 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대시보드, 대시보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그리고 보시면 글로우 박스도 말끔합니다. 지저분하지가 않아요. 말끔하게 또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차량 어떠십니까? 저도 이제 예전에 굉장히 오래됐는데, 저는 이제 개인 차로 예전에 이천십일 년도 어, 차량을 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 오 세대 차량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출고가 됐었죠. 그렇지만 그거는 구형이고요. 이거는 끝자락에 나온 에이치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갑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갈 텐데요. 네, 엔진 소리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하고 지금 카메라의 거리가 한 십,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볼 수가 있죠. 네, 차량 등록증이에요. 네, 요번에 이제 팔월 달에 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키로수 조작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기 검사에 다 찍혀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 갓 십만 킬로가 갓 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보시면, 네, 뒷장을 이렇게, 이게 자동차 성능 기록부예요. 네, 뒷장을 보시면 이 차는 침수나 화재, 렌트, 영업용 이력은 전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말끔하죠. 그런데, 어, 세 번째 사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전혀 데미지를 안 먹었고요. 껍데기만 어, 저기, 음, 조수석 쪽에 쭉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백 퍼센트 양호 판정을 퍼펙트하게 받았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어, 먼저 이제 하우스 쪽인데요. 네, 이렇게 스팟 자국이요. 자국하고 이렇게 실리콘 자국이 선명하게 잘 나, 나와 있죠. 안쪽으로는 데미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네, 스티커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나사에 풀린 자국은 전혀 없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뭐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실리콘의 배열, 스팟 자국 잘 되어 있어요. 네, 저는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많이 담으면서 내부적으로 데미지 입은 차량들은 추천을 잘 안 해드려요. 네. 대형차일수록, 어, 껍데기는 괜찮지만 이제 내부적으로는, 어, 전혀 안 먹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 요즘에 기술이 좋아서, 네, 겉모습 같은 경우는 제대로 퍼펙트하게 고칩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이 차량의 장점을 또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 인 신조의 키로수가 십만 킬로, 그리고 단순 교환은 있지만, 어, 굉장히 내부, 외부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 그리고 가격도 전국 최저가로 제가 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